소년 야잔 카파를나라고 하는 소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어떻습니까? 제대로 먹지 못해서 얼굴이 마치 해골처럼 그렇게 그런 모습으로 있는 아이의 모습입니다. 안타깝게도 얼마 가지 못해서 숨졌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뉴욕 타임스는 이 소년의 죽음에 대하여서 기사를 내면서 음식 부족으로 면역 체계가 약해졌을 것이고 부모는 이 아이가 삼킬 만한 영양식을 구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그렇게 기사를 냈습니다. 이에 대해 유엔 아동기금 유니세프에서는 이 비극적이고도 끔찍한 죽음은 인간이 인위적으로 얼마든지 예측 가능했고 그러므로 완전히 예방할 수 있었던 것이라고 그렇게 논평을 냈습니다. 여러분, 지난해 하마스의 공격으로 시작된 가자 전쟁이 벌써 5달이 넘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팔레스타인 통계청에 의하면 개전 이후 가자 지구에서 숨진 사람들은 무려 3만 960여 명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쟁 초기에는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이스라엘의 미사일 공격으로 숨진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얼마 전부터는 굶어 죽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보건당국, 가자지구의 보건당국에 의하면 아사자의 숫자가 현재까지 20명인데 그 중에서 17명이 소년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어느 때인데 먹을 것이 차고도 넘쳐서 태평양에다가 음식을 버리는 그런 시대인데 어떻게 먹을 것이 없어서 이렇게 끔찍하게 죽어가는 이런 비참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 모두는 평화하지 못하고 불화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과 율법 교사의 대화입니다.
어느 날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시험하면서 물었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었느냐? 율법 교사가 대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기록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첫 번째 대화입니다. 자, 이어지는 두 번째 대화입니다. 율법 교사가 이번에는 예수님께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선생님, 그러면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 예수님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로 대답하셨습니다. 여러분, 비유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는데 강도에게 두들겨 맞고 거의 초죽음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 앞을 세 사람이 지나갔는데 첫 번째로는 제사장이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못 본 채 하고 도망치듯 가버렸고요. 그 뒤에 레위인이 지나갔는데 그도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마리아 사람이 그 앞을 지나가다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서 그의 상처를 치료해주고 그리고 주막으로 데려가서 그를 돌봐준 후에 자기 볼일을 보러 떠나면서 주막 주인에게 내가 돌아와서 갚을 테니 저를 치료하고 저를 보살펴 달라고 부탁을 하고 떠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하신 후에 율법 교사에게 물으셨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조 만난 사람의 이웃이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율법 교사는 자비를 베푼 자이니이다 라고 대답했고, 예수님은 율법 교사에게 가서 이와 같이 하라고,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상이 오늘 우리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는 뭘까요? 그 내용이 고난당하는 자들에게 사랑을 베풀라 라는 말씀이면서 동시에 유대인과 이방인의 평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원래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은 같은 유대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면 지도를 보면 북쪽에 사마리아가 있고요. 그 밑이 유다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사마리아라고 불리는 거고요. 남유대가 유대라고 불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쪽에 사마리아 사람이 다른 민족이 아니고 유대인 가운데 북쪽에 사마리아에 사는 사람들이었고 남쪽에 사는 사람들을 그냥 유대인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원래 같은 민족이에요. 한 민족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하여서 멸망당하면서 강제적으로 앗수르 사람들이 자기네 나라 사람들을 사마리아에 강제 이주시켜서 혼혈이 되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앗수르 사람들과 피가 섞인 혼혈 민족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그 후에 남쪽 유다는 바벨론에 멸망당하면서 자기들도 포로로 끌려가지만 자기들은 결코 이방인처럼 혼혈이 되지 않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름대로 순수한 혈통을 지켰다고 자부하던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 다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재건할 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찾아와서 우리가 도와주겠다라고 그렇게 나섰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이 거절했습니다. 아니다. 너희같이 더러운 혼혈민족이 우리 돕는 거 원치 않는다 거절했고, 이 말에 사마리아 사람들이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래, 좋아. 너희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냐? 그러면 우리는 그리심산에서 따로 제사를 드리겠다라고 이렇게 해서 종교적으로 서로 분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서로를 원수처럼 여기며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방인과 유대인, 사마리아와 유대 사람들은 원수처럼 살았는데 오늘 예수님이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한 민족이다, 평화해라 라고 평화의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북쪽 사마리아와 남쪽 유다가 원래는 한 민족이었지만 서로 원수처럼 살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 민족도 남과 북이 원래 한 민족이었지만 이제는 남남처럼, 아니 원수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런 현실 가운데에서 우리의 가장 가까운 이웃인 북한과 화해하고 평화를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첫 번째로 나 자신을 사랑해야 하겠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나 자신을 사랑해야 합니다.
나 자신을 사랑해야 합니다.
27절 시작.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 진정한 평화를 이루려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데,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여러분, 이웃 사랑하기 전에 먼저 누구를 사랑하라라는 거예요? 내 자신을, 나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이웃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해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강도 만난 사람에게 누가 이웃이 되어 주었습니까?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들에게 이방인처럼 원수처럼 여겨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평소에 남쪽의 유대인들로부터 멸시와 모욕을 받아온 그의 마음속에는 분노가 있을 법도 한데, 그의 마음속에 미움의 마음은 없고 오히려 가엾어하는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엾은 마음이란 긍휼인데 히브리 언어로 보면 어머니가 자식을 품는 자궁과 어근이 같다라는 거예요. 긍휼이라고 하는 말과 어머니의 자궁을 말하는 단어가 어근이 같다라는 거예요. 곧 어머니에게 있어서 자식은 구별되지 않는 자신과의 하나라는 거예요.
어머니에게 있어서는 자식은 남이 아니라 자기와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경은 이 긍휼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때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사마리아 사람은 어떻게 이 긍휼의 마음, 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 자신이 국가와 사회적 폭력의 희생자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통당한 사람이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호랍의 마음을 과부가 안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먼저 자기가 자기를 이해하고 사랑했기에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먼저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할 때 그때 이웃도 사랑하고 그럴 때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 요한 크리소스토모스는 전쟁과 평화라는 주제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쟁에는 세 종류의 전쟁이 있는데, 첫째는 한 국가 간에 외부의 적에 의해서 위협받을 때 일어나는 전쟁이고, 두 번째로는 이웃 나라와는 평화로운데 나라 안에 시민들끼리 내부 갈등, 곧 내전이 두 번째 전쟁이고, 세 번째로는 자기 자신과 싸우는 전쟁이라고, 내면의 전쟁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 전쟁 가운데서 가장 끔찍한 전쟁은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자신과의 전쟁은 육체가 쾌락, 분노, 두려움을 무기로 삼아서 자기 영혼과 싸울 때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서 그는 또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내 내면의 평화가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과 평화할 수 있다. 내 마음에 불화하고 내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과도 평화할 수 없고 하나님과 사랑할 수 없다. 하나님과 평화의 전제 조건이 내 내면의 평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평화를 이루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웃과도 평화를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진정한 평화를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둘째는 이웃을 사랑해야 하겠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자, 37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진정한 평화를 이루려면 먼저 자신과 평화를 이루어야 되고 자신을 사랑해야 되고 이제는 나아가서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율법 교사에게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라고 물으셨고 그는 대답하기를 자비를 베푼 사람이니이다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율법 교사의 머릿속에 그의 마음속에는 누가 이웃이었을까요? 유대인만 자신의 이웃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생각에 이방인은 지옥의 땔감이 되려고 태어난 자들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방인은 지옥 갈 자들이고 그들은 지옥의 땔감으로 태어난 자들이라고 생각했기에 이방인을 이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이러한 율법 교사의 잘못된 마음을 아시고 너의 진정한 이웃이 누구인 줄 알고 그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하시는 거예요? 율법 교사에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율법 교사에게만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네 이웃을 사랑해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이웃을 사랑해라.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4장 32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사랑했으면 그 사랑을 가지고 이웃 사랑을 실천할 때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비 쿠폰 다 받으셨죠? 여러분들은 그 소비 쿠폰 뭐 하는데 사용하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먹고 마시는데 썼다라는 거예요. 소고기 사 먹는데, 삼겹살 구워 먹는데 많은 분들이 사용했다 그래요. 저도 소비 쿠폰 받고 안경 바꾸는데 얼마 전부터 귀가 아프더라고요. 안경에 눌려서. 그래서 귀가 아프다, 귀가 아프다 했는데 이 소비 쿠폰 받으니까 제일 먼저 안경을 바꿔야겠다. 그래서 안경을 바꿨어요. 자, 보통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소비 쿠폰을 귀하게 썼습니다. 그런데 강원도 춘천에 사는 33살 된 한 청년이 소비 쿠폰 18만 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왜 18만 원일까요? 수도권은 15만 원인데 수도권 이외 지역 강원도에는 3만 원을 더 줘서 18만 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 청년이 18만 원 자기에게는 적지 않은 돈인데 들어왔을 때 나를 위해 쓰는 것보다는 좀 더 좋은 일에 사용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생각하다가 생각하다 생각한 것이 이 무더위에 고생하는 소방관들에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돌리면 좋겠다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계산해 보니까 18만 원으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50잔을 조금 넘게 살 수 있더라는 거예요. 그는 기왕이면 100잔을 채우고 싶어서 지인 중에 이디야 커피 점주가 있어서 그에게 찾아가서 사정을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고 싶은데 당신이 좀 도와주라. 그랬더니 흔쾌히 자기가 참여하겠다고 해서 두 사람이 합해서 100잔을 만들었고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100잔을 들고 춘천 소방서의 119 센터와 그리고 안전센터 그리고 인근 파출소를 돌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100잔을 돌렸다라는 거예요. 소문이 났어요. 어디까지 들어갔는가 하면 이디야 커피 본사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본사에서 연락이 오기를 꼭 보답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두 분에게 이디야 100만 원 상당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한 사람에게 100만 원씩 두 사람에게 100만 원권의 상품권을 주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춘천 소방서에서도 감사장을 전달했습니다. 자, 이런 혜택을 받은 점주는 작은 도움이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된다는 걸 알게 됐고 앞으로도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고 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여러분, 이 청년은 18만 원으로 선한 일을 하고 또 100만 원이 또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 100만 원을 어떻게 했을까요? 자기를 위해 썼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또 다른 기부로 이어졌습니다. 청년은 최근 가평의 수해로 어려움 당한 사람들이 많고 또 소방관들의 수고가 많으시다고 하니까 가평 소방관들을 위해서 사용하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이디야 커피 본점에서는 그렇게 가평 소방서와 그렇게 컨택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내가 작은 이웃사랑을 실천할 때 그것이 점점 더 큰 사랑으로 퍼져나가게 되고 이 땅에 평화로운 세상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이웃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웃과의 참된 평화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광복 80주년을 맞는 평화 통일주일입니다. 그러나 이 땅은 여전히 남과 북이 서로를 적대시하고 원수처럼 불화하며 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는요, 나 자신을 사랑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는요, 이웃을 사랑해야 하겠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먼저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심으로 여러분의 내면의 평화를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른 이웃들을 사랑하심으로 그래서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이루어가는 평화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결단 찬송 주는 평화 찬송하겠습니다.